우리 최승균 목사님 올라오시지요. 이 시간에는 축사 시간입니다. <clears throat> 한반도 복음화 중앙협의회 총재님으로 계시고 신안산교회를 시무하시는 우리 배진구 목사님 나오셔서 우리 여러분 임직자들 위해서 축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옛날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. 옛날에 그 선비가 있었는데 선비가 책만 보다 보니까 밥을 굶게 생겼어요. 이게 안 되겠다 해가지고 장사를 하려고 그러는데 무슨 장사를 할까? 할 게 없어갖고 생각해낸 게 소금 장수인데 소금 사료 하려고 하니까 이게 입이 안 나옵니다. 말이 안 나옵니다. 왜냐하면은 이 선비가 돼가지고 점잖하다 보니까 그게 잘 안 됐어요. 그래서 지쳐서 어떻게 할까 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소금 사료 하면서 어떤 사람이 왔어요. 가만히 보니까 자기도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서 하려고 그러니 이게 잘 입이 안 떨어져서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그 소금 장수가 소금 사료 하고 갈 때 뒤에서 나도 그랬습니다. 그 집에 사람들이 소금 필요한 사람들이 소금을 사러 나올 때는 소금 사려 한 사람은 절로 지나갔고 나도 한 사람이 팔았습니다. 어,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가 다, 어, 우리 더 복 있는 교회 설립 및, 어, 임직을 축하하러 오셨는데 제가, 어, 더 복 있는 교회 설립 및 임직을 축하합니다. 그럼 여러분들은 나도 그러셔야 됩니다. 아, 잘하시네요. 예. 더 복 있는 교회 설립 및 임직을 축하합니다. 예, 그리고 뭘 축하하느냐? 그것은 제가 평소에 존경하는 우리 최승균 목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. 여러분 축하합니다.
어, 정말 귀하신 분들만 오셨어요. 축사하실 분은 감리교회 목사님이십니다. <laughs> 뭐 순복음 감리교회 다 오셨어요. 네, 바쁘신데 오셔서 여러분 위해서 축하해 주시고 오셨으니까 감사하게 받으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예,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연합 대표회장님이시고 전전 사단법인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또 대표회장님을 지내셨습니다. 현재는 신천 감리교회를 담임하시는 우리 최승균 목사님이십니다. 나오셔서 축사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. 나오시겠습니다.
어, 부탁의 말씀을 들었을 때는 순서가 앞에 있는 줄 알았어요. 근데 맨 마지막인데, 야, 마지막에 내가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? 이분들이 다 하고 나면 나도 하고 끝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런 생각을 했는데 참 하나님은 감사하게 다 피할 길을 주셨어요. 오늘 여러분 귀한 이 더 복 있는 교회가 참 어렵고 힘든 가운데에 예배 처소를 준비하고 입당하면서 또 새로운 임직자를 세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 것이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였고, 두 번째로는 목사님과 사랑하는 온 성도들의 용기 있는 신앙, 결단 있는 신앙의 열매였다. 오늘 이렇게 생각하면서 먼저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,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분들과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쏟아부으시는 축복이 충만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 좋은 임직자가 되십시오. 목사님이 어딜 가든지 간증거리 하게 될 때 나쁜 케이스로 소개되면 안 됩니다. 정말 좋은 장로님, 권사님이었다고 소개가 될 수 있는 보배롭고 존귀한 이런 임직자가 꼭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축하드립니다. 하나님의 교회가 성장하는 데는 한 원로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주셔요. 세 가지의 요소를 갖추고 있어야 된다. 첫째는 교회를 태동시킨 성령의 강렬한 역사가 있어야 된다 말씀을 했습니다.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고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부흥시키고자 원하는 목회자의 리더십이 있어야 된다. 세 번째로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헌신하고 충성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을 했습니다. 옳은 말씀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오늘 어렵고 힘든 이 코로나십구 이후에 많은 교회가 수만 명, 수십만 명 모이는 교회나 열 명 모이는 교회나 한때는 모든 교회가 동등했어요. 열 명, 이십 명, 구십구 명이었습니다.
오늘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가 되어지기 위해서 정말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, 그리고 목회자의 뜨거운 열정, 그리고 성도들의 헌신, 이것이 오늘 이 교회에 잘 갖추어 하모니를 이루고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오늘 진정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더욱 복주셔서 하나님의 큰 뜻을 크게 이 땅에 펼쳐가는 은혜의 역사가 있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. 목사님에 대해서는 말씀을 했는데요. 우리 신 목사님 좀 교제해보니까 능력 있는 부흥사입니다. 영감이 넘치는 설교가입니다. 그리고 성실하신 분이고 모든 면에 있어서 열정적이시고, 또 한 가지는 연합회 일을 하게 될 때에 내일처럼 앞장서셔서 에큐메니칼 운동을 잘하시는 목사님이십니다. 얼마 전에 교회 문제로 인해서 마음 아파하고 괴로울 때 옆에서 큰 도움을 드리지 못해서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 터전을 새로 꾸미시고 오늘 예배드리게 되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더 복 있는 교회, 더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고, 더 성령이 충만하고, 더 은혜가 넘치고, 더 좋은 교회로 발전되어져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내시는 축복이 있는 더 복 있는 교회, 우리 목사님의 기쁨의 목회, 성도의 축복의 목회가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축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